그런데?
아, 그러네.
자, 어, 잠, 잠시만요.
뭐야? 설마?
잠시만요. 에, 설마. 설마 이게 낀다고? 어.
나와줍시오. 갑시다.
네.
나 이러고 있기 매우 무서워.
재촉하지마. 구상 못 먹을 뻔했잖아.
파란핑 간다.
에.
엄마? 잠깐만.
야, 이,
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.
<laughs> 역시, 역시, 역시.
이 자료로 구상을 내놓아라.
<laughs> 하나밖에 없어.
더블유 방향에 차, 사람 있어요?
붕대 줄게. 오우, 씨, 헤드샷. 분...
난 태생병인가?
뒤에 있는 애들 있어, 그러면?
지금 더블유 방향 쪽에 있어.
엔이 방향에 있는 애들도 우리 엄청 쏘고 있는데?
어, 그러게.
양각 조심.
한 명 기절. 야, 우리 인이야? 정가운데네? 씨.
이러면 양각당할 만한데.
총알도 별로 없구만, 씨. 혈탄도 별로 없고.
뻥 아무것도 없네.
오, 맞았어.
구상 좀 많으신 분 없죠?
한 개밖에 없어.
저 N 방향에 있는 애들은 내가 차 다 터쳐버렸어. 바로.
오.
아니, 어디 있는 거지?
죽였다. 더블유 방향 정리했어. 또, 또, 또 있네, 땀포티어. 소리 또 들리네.
저거 먹어야 되는데?
지금 구상 일곱 개랑 진통제랑 이것저것 챙겨왔어.
구상 한 개라도, 한 개라도 구상.
내려가 봐야 돼.
어휴, 올라가셨네. 뒤쪽에도 있는 것 같은데?
나눠 먹어.
헷. 헷.
어?
설마?
어디다 놨는데?
여기 나 있는데. 다 먹지 말고 나눠 먹어.
저기 있는데.
아, 맞다. 팔 배율도 하나 남아.
야, 랄라, 너 총 뭐 쓰냐?
나 카구팔에 엠포.
카구팔 엠포? 엠이사 먹어.
저 칠탄 좀 있는 사람.
팔 배율 달려있는 거야?
달려있는 거야. 카, 카구팔 내가 가져가야지. 아,
칠탄 좀 남는 사람 없어?
아까 어디 대창이 있었는데. 여기가 아닌가? 여기네. 밑에 에이알 소음기 있는데 왜 안 먹어?
소음기 너무 많아.
다 있어? 안 달린 사람들이 있는데?
난 소음기 있어.
맛도 안 달려있고.
저쪽에도 시체에도 소, 소총기, 소음기 엄청 많은데. 그리고 우리 좀 가야 돼.
한 명 기절.
맛이 내 자리 침범했어.
킬.
저기, 저기 있다.
근데 칠탄 남는 사람 없어?
칠,
뒤에도 S 방향에도 있었거든요?
칠 탄 몇 발이나?
아, 나 저격이라서 한 삼십 발만이라도.
이십 발, 이십 발. 이십 발 가져가. 우리 좀 가야 되거든? 저쪽 하다못해 야자수 있는데 쪽엔 잡아야겠네. 갈 생각은 하고, 어, 그러니까 갈 생각은 하고, 저쪽에 있다.
저쪽에서 소리가 나던데?
삼백 도 방향 쭉 봤을 때 능선 너머에 있었어.
정면으로.
가요. 어, 뭐야?
지금 S 방향에도 있어.
보고는 있어.
오, W 방향에 있는 애들도 잘 쏴.
오!
거기서 쏜 거야?
저 W 방향에 있는 애는 발견을 했거든, 어디지?
어.
근데 지금 각이 안 나와. 이쪽으로 오는데? 공격하는 거야.
오케이. 기절.
다 닦았어. 나가야 돼, 나가야 돼. 비켜, 비켜!
저기 삼백사십오 방향에 언덕에 있거든요?
오케이.
애답 소리 나는데? 어, 뭐야! 내 앞에 한 명. 내 앞에 언덕.
어딘지 봤어. 보긴 했는데 양각이라 지금 쏘기 애매하다.
잡았어.
오케이.
저기 쏘-, 쏜다. 어, 뭐야? 에미사 헤드샷이라고?
조심, 조심하쇼.
잠깐만요.
야, 랄라.
살려주세요.
어?
나 저쪽 십오 도 방향 쪽에 좀 가볼게.
마트님, 마트님, 마트님
아니, 뭐야, 왜 여기 타?
아!
살려주세요. 마트님 살려주세요.
아이,
뭐야, 같이 죽었어. 예.
소생 눌렀는데 차 탔어. 아, <laughs> 짜증나, 씨. 아,
나이스, 나이스.
마무리 시켰어.
짜증나.
기어다니던 애.
오케이. 이 대 이, 이 대 이야.
아니, 소생을 누르려고 그랬더니 차를 타.
내가 봤을 땐 이 대 일 대 일 같아. 저쪽 앞에 있는 놈 하나랑 아까 N 방향에서 저격하던 애 있었거든.
너 조금 와야겠는데?
어, 가고 있어.
쟤 뛴다.
어디?
바위 뒤에 있다네.
저 뛴다.
아, 확인.
엔더블유. 그냥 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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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
쟤 둘이 싸운다. 나이스, 나이스. 이 틈에 접근해.
오케이.
가자.
치- 치킨이다, 치킨이다.
어?
어?
어,
자기장?
<laughs>
자기장이 알아서 죽었네. <laughs>
뭐지?